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 조용히 해 임마. <laughs> 죄송합니다. 고양이가 자꾸 울어가지고. 예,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이거 좀 처리 좀 안 됩니까? <laughs> 야!
바로당 자빠져.
이 새끼. 예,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전달해드리는 더팩트티비 고성싸다낚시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홍일입니다.
예, 저희는 오프닝부터 리얼합니다.
네.
자, 한파가 지금 계속 이어지는 강추위가 지금 무섭게 아주 매섭게 느껴지는 옷 보세요. 뭐, 와, 따뜻하네.
오시더라고요. 그죠?
오늘 저희가 거제 대포 내만의 감성돔, 예, 대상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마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좀 많이 어려운 지금 상황인데, 그래도 뭐 겨울 하면은 감성돔 아니겠습니까?
너무 떨어져서
홍일형하고 오랜만에 갯바위 한번 나가보는데 자신 있습니까?
그래 1년 반? 개판이 나간 지가, 예?
오늘 보니까 조과는 크게 뭐 기대는, 예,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뭐 있는 그대로, 예, 팩트를 딱딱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람 쐬러 생각하고.
일단 가서, 예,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받고 오랜만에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화이팅! 오늘 제가 대포 내만 감성돔 낚시에 사용할 밑밥과 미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할 밑밥은 크릴 2장에, 그 다음에 암맥, 대용량 암맥 2개, 그 다음에 태공의 친환경 집어제, 감당 불가 3봉, 그 다음에 대용량 캔, 스위트콘 3kg짜리 1개, 이렇게 엮고 오늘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이유는 12월 달부터 한 2월 달 정도까지는 영동체대가 수온이 떨어지는 계절입니다. 이때는 거의 고들이 바닥층에 있기 때문에 무거운 곡물 위주로 편성을 해서 이렇게 낚시를 하려고 하는데, 제 경우는 이렇게 미끼도 따로 옥수수 캔에서 하나 뺐고요. 요래 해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재미있는 갯바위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사용할 밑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일행이 또 국산, 네, 감당 불가 뭐 집어제로 또 사용을 하니까 저는 또 마루큐 비교 대상으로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으로 뭐 크릴 2장, 그리고 대용량 암맥 2봉, 그리고 마루큐에서 이번에 이제 새로 출시된 완치노 스페셜 2, 그리고 MP 1봉, 옥수수 3kg짜리 대용량 하나, 미끼는 이런 식으로 살짝 좀 덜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사용을 할 겁니다. 기본 집어제인데, 뭐 원투, 예, 그리고 뭐 밑에서 뭉쳐서 내리는 이제 점도, 바닥층을 공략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고양이들이 많이 등장을 하네요. 야옹 일로와, 야옹 일로와. 예, 말을 안 듣네요. 예. 자, 오늘 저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제 대포 내만, 예, 오늘 감성돔 한번 나가봅니다. 거제 대포항에, 예, 3스타, 스타피싱 3스타를 타고 가는데, 선사에 대한 정보는 이쪽에 보시면은, 예, 간단하게 선사에 대한 정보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고, 아, 한판은 한판의 모양이네요. 정말 춥습니다.
말 빨리 해라. 추워 죽겠다.
아, 너무너무 춥네요. 감성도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있는 그대로 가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11시 따뜻한, 그나마 해가 좀 뜬 11시 출항을 해서 5시 반 철수하는 시간대로 저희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어우, 추워.
추워라. 대포항 내만에서 배를 타고 5분 정도 이동을 해서 포인트에 하선을 했습니다. 저희가 내린 곳은 대포 처치자라는 포인트입니다. 가깝지만 12월달, 1월달, 한 2월달, 3월달 정도까지 감성돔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까지 마리수가 좀 나오는 곳인데, 한파가 갑자기 좀 들이닥치는 바람에 오늘은 뭐 어떤 조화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포인트 하선을 했고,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이 대포 내만에 옥수수 미끼와 또 경단 미끼가 잘 됩니다. 크릴 미끼는 사실 망상어나 복어 등 잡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수심이 얕고 잡어들이 많다 보니까 대체 미끼가 필수입니다. 자, 오늘 저 미끼, 대체 미끼로 사용하는 경단이랑 옥수수 미끼를 좀 더 입질을 받기 쉬울 미끼를 하나 좀 소개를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마루큐에서 나온 세트 100이라는 액상입니다. 첨가제인데 아미노산 울트라바이트, 아미노산 페로몬계 요 액상 첨가제입니다. 요 옥수수를 일부를 소량을 요렇게 좀 떠서 미리 요 아미노산 세트 100이라는 마루큐 제품에다 요렇게 좀 이렇게 담궈 놓고 요런 식으로 담궈 놓고 사용을 하시면 이 액상에 옥수수가 좀 스며들어서 감성돔 입질 미끼 좀 확률을 확실하게 좀 높여주는 그런 좀 효과가 있습니다. 세트백 빨간색 제품인데 요거는 뭐냐면은 crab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게 추출물입니다. 게 추출물. 요거는 청포도 향이 나는 아미노산, 그리고 요거는 crab, 게 추출물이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경단도 잘 되는데, 마루키에서 나온 그 상온내리라는 경단이 있습니다. 상온내리 경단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그 현지에서 감성돔 낚시에 뭐 대가라는 분에게 직접 좀 노하우를 좀 얻었는데, 자, 경단을 제가 이렇게 겨울에 보면 좀 딱딱합니다. 이 딱딱한 경단을 그냥 사용하기에는 좀 많이 무르게 좀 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딱딱한 경단을 상온 내리입니다. 상온 내리에 이렇게 아미노산을 이렇게 부어서 조금씩 부어서 계속 주물러 주면서 이 아미노산과 이 상온 내리의 경단이 흡수되게끔 해서 부드럽게 그리고 이 흡수가 잘 돼서 입질 빈도를 높일 수 있게 이렇게 계속 주물러 주면서 몰랑몰랑하게 해서 사용을 합니다. 지금 향은 저희가 뭐 마이주, 그 포도 향이랑 지금 굉장히 똑같은 향이 납니다. 이 향을 입히면 이 아미노산 효과가 확실하게 감성돔 입질을 자극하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말랑말랑해지면은 좀 뜯어서 이렇게 미끼에 달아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지금 상온 내리에, 마루키에서 나온 상온 내리인데, 또 국내에서는 또 여기 보시면은 한국에서는 여기 옥수수, 하하 옥수수 경단입니다. 이 옥수수 경단을 많이 쓰는데, 옥수수 경단을 또 사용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아미노산을 좀 첨가를 해가지고 혼합을 해서 요렇게 하하, 제가 그냥 이름을 좀 붙였습니다. 하하 내리에라고 상온 내리에와 이렇게 하하 옥수수 경단을 이렇게 혼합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색깔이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이렇게 나면서 말랑말랑하게 아미노산을 입힌 이렇게 말랑말랑한 경단을 이렇게 또 사용하셔도 입질을 잘 한다고 주위에 그 분들이 좀 테스트를 좀 많이 해 보셨는데 잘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크랙 같은 경우에 이제 겐데 핑크색이죠. 핑크색 같은 경우는 아미 핑크라고 또 이렇게 또 핑크색 경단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또 색상이 핫한 핑크다 보니까 고기에 또 시각적인 또 효과를 또 자극을 합니다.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동일하게 이렇게 또 사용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포 내만에서 감성돔 대상으로 사용하는 오늘 이제 채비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는 천류에서 나온 신천옹 골드 PS 50T 전천후대로 사용을 하고, 릴은 2500번 브레이크 릴을 사용을 합니다. 원줄은 2.5호 semi floating을 사용을 하고, 지금 채비는 지금 막대찌 2호 반유동을 했습니다. 수심은 간주에는 지금 한 5m, 또 만주에는 한 8m 정도 수심이 나옵니다. 막대찌 2호 반유동의 목줄은 히로세 스페셜 1 1.75, 그리고 바늘은 금호조침에서 나온 감성돔 전용 바늘 3호, 요렇게 한번 세팅을 해서 사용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성돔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화이팅!
아, 고마워.
오, 드디어 왔어.
나이스.
야, 조류가 딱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움직이는 문제 없구만.
오늘 저희 감독님이 없어서 홍일형이랑 둘이 지금 셀카로 찍고 있습니다.
야,
말이나 영상이 좀 흔들리더라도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그렇죠.
아, 진짜 저 아저씨 해롭네.
내가 공이 잡았잖아.
아니, 나는 지금 카메라 들고 있는데.
어? 드럽봉 해핀다. 나는 살짝 뿌린다.
아, 참.
와.
그냥 밀어, 그냥. 아, 그렇지. 오케이. 야, 나이스!
야, 이 그래도 추위에 한 마리 그래도 올라오네요.
아,
자, 앞으로 바짝 한번 내밀어 보세요.
역시 물 가니까네.
그렇죠.
응.
조류가 움직여야지. 자, 오케이.
영상 감성도!
자, 계속 합시다.
자, 계속합시다.
아싸. 자, 한 마리 왔다.
감시.
아싸, 왔다, 왔다. 오, 사이즈 좋아. 오, 씨. 오, 씨.
자,
아, 내만해. 오늘 진짜 추운데, 와, 이 혹하기에 그래도 감성돔이 올라와 줍니다. 아싸.
감시 맞아. 감시다, 감시.
자, 감성돔입니다.
자, 좋다.
자.
오, 오.
오, 추워. 진짜 손이 시려울 정도로 굉장히 추운 날씨인데, 아우, 조류만 가니까 확실히 와주네요. 아싸.
미끼 뭐 썼습니까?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예?
자, 미끼에 제가 오늘 그걸 말씀드렸다시피 그 아미노산에 첨가한 그 상온내리에 그리고 이 경단에 지금 계속 사용을 해보는데 잡어들도 올라옵니다. 뭐 봉어도 올라오고 용치도 올라오는데, 자, 감성돔 드디어 한 마리 올라왔네요.
야, 얼마나 좋아. 상조. 우샤, 우샤. 감시라. 오. 우리 와이프 해먹고 싶다 하더라. 응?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뭐?
아, 날씨가 너무 추워서 옷을 뭐 아래로 지금 엄청나게 껴입어가지고 지금 몸을 움직이기가 너무 힘드네요. 아, 오늘 사실 제가 좀 내만에 이 강추위에 감성돔 낚시를 좀 고집을 한 이유가 있어요. 한 2주 전에 제가 요 대포 내만에 잠시 자유낚시를 하러 왔었는데, 그때 이제 그 미끼를 제가 오늘 그 소개를 해드린 그 상온 내리에 거기다 이제 아미노산 그리고 이제 상온 내리에하고 이제 하하경단을 섞은 경단 미끼를 사용을 해서 5자 감성돔, 4자 감성돔, 그리고 30 뭐 한 중반 정도 되는 거 하고 한 6마리 잠시 한 4시간 낚시해서 6마리를 잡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다른 분들은 조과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미끼 좀 새로운 미끼 잘 되니까 소개를 한번 해봐 드려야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2주가 지난 이제 오늘 딱 오려고 했는데 한파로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져서 영하권입니다. 그래서 될지 안 될지 사실 조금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 물어주네요. 오늘 우리 감독님이 부재로 홍일형하고 둘이서 오늘 찍고 촬영까지 하려니까 사실 좀 힘이 들었습니다. 오늘 지금 둘이서 낚은 건데 사실 좀 빠뜨린 게 반입니다. 오늘 전체로 다 올렸으면 한 두세 마리 좀 터지고 빠지고 둘이서 카메라 들고 휴대폰 꺼내서만 하려니까 사실 힘이 좀 들었는데 그래도 뭐 준수한 사이즈 오늘 진짜 딱 그 상온내리에 그 하하경단 섞은 그 아미노산 섞은 그 미끼로 해서 오늘 좀 5마리 정도 요 정도 사이즈 나왔습니다.
열, 내가 한번 터지고, 빠지고, 예. 예.
믿고 미끼 한번 써보시려고 제가 오늘 뭐 그거 소개해 드리려고 사실 추운데 이렇게 왔는데, 예, 뭐 요즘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한번 대포내만 스타피싱 타고 한번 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다.
자유낚시 가면 솔직히 10마리 뭐 넘게, 그죠?
그래, 괜찮지.
예, 아, 서근이 잡을 것 같은데. 자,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팩트티비 고성싸다낚시 박우대입니다.
낚시 못하는 김홍일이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